Die.
빙.
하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쿼터.
Die.
땡은 못 이기겠네요.
잠깐, 오늘 팀장님 비번이야, 뭐야?
다이.
기본만.
Die.
Die. 콜. 아우. 빙. 콜. 여덟 끝, 다섯 끝, 아슬아슬하게 이겼네요.
아, 네블님 지금 하고 계시는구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프. Die.
콜.
콜.
내 족보가 뭐냐고 묻지를
우리 네블님 화이팅!
기본만.
마라.
꼭 삼 등 안에 들길.
바꿔. 장비.
가보.
야. Die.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프.
Die.
콜. 일단 잽으로.
하프.
Die.
아, 아깝네.
음, 톤도 그냥 막 담궜어요.
죽고.
달려요, 달려!
야.
이 등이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우.
Die. 아이고, 졌다. Die, die.
아, 왜 이렇게 늦게 쳐?
빙.
하프.
하프. Die.
콜.
섰다기 좋은 날씨입니다.
다이.
헤헤, 또 이겼네. 하프.
Die.
Die. 하프.
다이.
받아요.
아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슬아슬하게 이겼네요. 하프.
죽고.
받아요.
콜. Die.
섰다기 좋은 날씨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기본만.
바꿔.
장빙.
다섯 끝.
다 쓸어 담겠습니다.
다 쓸어 담겠습니다.
해장 두 번, 와, 난 해장도 못하겠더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일단 잽으로.
밥을 넘기자마자, 와,
다이. 받아요.
속이 뒤집어져가지고 지금 그냥 계속 물 종류만 마시고 있어요.
고. 내 족보가 뭐냐고 묻지를 마라.
기본만.
하프. 다이.
받아요.
뭐를 씹어서 넘길 수가 없어.
장사.
아이고.
<laughs> 또 이겼네. 달려요, 달려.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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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프. 다이.
고.
받아요.
들어가야지 뭐.
콜. 아우.
암만 극해도 내 안 죽는데.
다이.
콜. 콜.
칠땡!
와.
가보.
빛나는 일판.
와!
영여 가세요.
가보는 하프를 쳤는데 왜 들어갔냐, 그거를? 얘 올인, 올인 당근만 했는데 가본을 왜 따라간 거야?
걸쭉하게 막걸리 한 잔 먹고.
하프. 다이.
궁금하면 콜 해야지.
콜. 하프. 하프.
콜,
다이.
열받았구나, 이제 니네끼리 싸워라.
콜.
<laughs>
책.
아홉 시 이적은 열받았어?
콜,
바꿔. 빙땡.
일곱 것,
가보. 역시 땡을 잡아야 하는구만.
뭐 구두 장도 별론데 그거 갖고 하프 쳤으면 열받은 거 맞네. <laughs> 그리고 나갔네, 돈 잃고.
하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빙.
에, 마음도 쩍쩍한디 이리 모여 좋지라.
콜, 사대, 일곱 것.
잘 뜬다.
땡을 잡아야 하는구만.
어, 근데 섞어서 먹어서 그러는 건지
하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궁금하면 콜 해야지.
바꿔 더.
이유를 모르겠어요.
어?
선선생 입장!
궁금하면 콜 해야지. 아우!
내 족보가 뭐냐고 묻지를 마라.
궁금하면 콜 해야지.
잠깐만, 다이 할걸.
받아.
<laughs>
여섯 끝.
칠땡이나요.
아이, 다이 할걸.
다섯 끝.
장빙.
못 이기겠네요.
죽었어.
빙.
하프.
다이.
콜.
뭔지 얼마나 됐다고 배가 아프네.
아우!
한번 넘기고.
올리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더 먹어야 되는 것인데. 다이.
죽고. 다이.
빙.
콜.
아우! 쿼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이거 갖고 먹으라니 미안하네.
아니면 어제 안주를 안 먹고 술을 마셔서
죽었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뒤져보라.
그래서 힘든 건지.
예. 합. 콜. 죽고. 즐기는 자가 진짜 승리자. 더 크게 놀아볼까?
아이고, 무시야.
다이.
뒤져보라.
해장이 안, 안 나오지?
죽고. 콜.
체크.
토너요?
빙.
똑같은데?
다이.
토너나 일 십장 게임이나
괜찮아. 괜찮다고.
똑같아요. 토너는 기대감이라는 게 있잖아. 내가 혹시 일 등 할 수도 있다는 그런 거.
분께 잘 가르쳐 주세요.
다이.
달려요, 달려.
다이.
헤헤, 또 이겼네. 하프.
뒤져보라. 콜.
다이.
다이. 아우.
한 번 넘기고.
올려요.
다이.
이걸로 이길지 누가 알았겠시오.
손 선생 입장.
하프유.
받아.
죽었어.
다이.
다이.
아우, 난 이 캐릭터 목소리 너무 <laughs> 마음에 안 들어.
이 정도는 기본이라고.
콜. 여덟 끝.
새끝.
이걸로 이길지 누가 알았겠시오.
하프.
다이.
콜.
따당.
뒤져보라. 콜.
궁금하면 콜 해야지.
아, 이런 망통!
궁금하면 콜 해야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섯 끝.
장사요.
아우, 얼른 다음 판 시작하자고.
얘네 일껍데기 갖고 갔나 보다.
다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이. 하프.
백삼억이랑 이랬어?
콜.
배짱 왜 안 나옵니까? 배짱으로 따야 되는데.
얼른 죽자. 지는 것은 영 익숙치가 않단 말이야.
하프유.
얼른 죽자.
궁금하면 콜 해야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계획대로 해보려고요.
콜.
뒤져보라. 여섯 끝.
장사요. 잘 물게요. 하.
바꿔 더.
콜. 다이.
죽어요.
아니, 콜 재밌는 게.
일이구나.
받아.
빙.
아싸! 쿼터.
다이.
궁금하면 콜 해야지.
빙, 삼땡.
나이스!
승리하기 좋은 날씨입니다.
땡값 삼십억 동전 찾았지요? 땄네, 땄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프. 다이.
받고요.
콜.
쿼터.
죽어요.
죽었어.
매번 이길 수는 없으니까.
올리오. 콜.
다이.
궁금하면 콜 해야지.
다이.
꼬꼬몽님 안녕하세요.
뒤져보라.
죽었어.
이걸로 이길지 누가 알았겠시오.
어, 배짱이다.
배짱이다, 배짱이다. 어떡할까요?
다이,
좀 더 키워볼까요?
죽네?
하.
달려요, 달려.
다이.
뭐야?
콜.
판이 커야 재밌는 기라.
콜.
올인.
오! 나이스.
체크.
아우. 콜.
올인.
나이스!
장빙.
무적 삼
어, 뭐야! 와! 진짜 장빙도 먹었을, 먹었을 거라고 생각했고, 저도 먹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와, 여기 삼 판이 나오네. 와, 대박.
다이.
하프.
뒤져보라.
콜,
와, 나 구땡 먹었다고.
섰다기 좋은 날씨입니다.
다이,
<laughs> 또 이겼네.
한들바람님 안녕하세요. 와, 대박 사건. 와, 거기서, 어머나, 이백삼십억 이랬어. 미치고 팔딱 뛰네.
하프.
콜.
콜, 콜,
콜.
섰다! 하프.
뒤져보라.
다이, 다이,
죽었어.
야, 왜?
어젯밤 꿈에 광을 좀 봤었죠. 하프.
콜.
다이, 다이,
콜.
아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냥 받으시오.
판이 커야 재밌는 기라.
뒤져보라.
<laughs> 이렇게 하는 기제. 하.
다이.
하프.
다이, 다이,
콜. 책이요.
하프.
저도 속이 지금은 괜찮아요. 지금은 괜찮아졌으니까 다행이네.
죽었어.
<laughs> 나만 속이 이렇게, 아, 죽겠는 거지, 나만. 아우, 난 아직도 지금 죽겠어.
하프.
콜, 다이,
다이.
하프.
받아.
콜,
섰다기 좋은 날씨입니다.
빙.
콜,
달려요, 달려.
올리오.
다이,
콜.
뭐야, 강땡이냐?
팔땡.
독서.
아,
제약의 끝발 좀 와보라.
아, 땡깡 육십이억 역겹네. 사백 잃었어. 역겹네, 역겹네.
뒤져보라.
하프, 다이,
죽었어.
다이.
하프, 다이,
콜.
다이.
다이.
저도 오늘 오전에 일어나서 해장하고 자다가 두 시쯤 일어나서 또 해장하니
쿼터.
다이,
괜찮았어요. 저도 잠은 많이 잤어요. 잠은 많이 잤는데 자고 또 일어나서 밥 먹으면 괜찮겠지 했는데 아우, 밥을 못 먹겠더라고요. 아, 요번에 야,
죽었어.
다이.
뭐니?
다이,
뭐야? 아,
콜,
아우! 하프.
나 이걸로 돈 떠야 되는데.
콜, 일곱 끝,
알리. 이건 제가 먹겠습니다. 달려요, 달려.
콜, 다이, 콜,
다이.
아우! 한번 넘기고.
콜.
다이.
올려요.
뒤져보라.
짬뽕이 제맛이요? 둘 다 살아난 것 같아요. <laughs>
하프.
궁금하면 콜 해야지.
뒤져보라. 다이.
콜.
콜.
섰다!
살짝 올릴까요?
달려요, 달려!
다이.
헤헤, 어젯밤 꿈에 광을 좀 봤었죠. 하프.
콜.
콜. 다이.
한바탕 질러보쇼.
다이. 다이.
다 쓸어 담겠습니다. 이 방의 물이 좋다고 하던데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냥 받으시오.
받아요.
배짱, 어, 배짱에서, 와, 구땡, 구땡.
궁금하면 콜 해야지.
와, 난 진짜 먹었다고 생각했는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니, 커야 재밌는 기라.
장빙.
배짱은 보면은, 뭐, 뭐지?
가고요.
거의 끝싸움으로 아슬아슬하게 이기거나 아니면 다 땡을 줘가지고.
이번 판이 진짜 승부입니다.
책이요.
콜.
다이.
받아요.
다이.
에이, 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받아요. 여덟 끝.
장사.
다이.
빙.
다이.
콜.
콜.
책이요.
받아.
콜.
두 끝.
가보.
여덟 끝.
먹어도 쓰겠죠? 뒤져보라.
기본만.
하프.
다이.
다이. 콜. 기본만.
하프.
받아요. 사땡.
일팔 광땡이라.
와.
살살 치수마.
진짜 끝은 끝싸움을 하게 만들고 땡은 땡싸움을 하게 만들어놨어.
다이.
자은씨 어서와.
살짝 올릴까요?
받아요.
콜.
콜.
다이.
아싸! 달려요, 달려.
뒤져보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승리하기 좋은 날씨입니다.
설마 또 다둥이야.
하프, 하프.
뒤져보라. 다이.
아니, 커야 재밌는 기라.
받아요.
빠게 가자.
달려요, 달려.
얘가 투 아프셨네?
궁금하면 콜 해야지.
콜.
아우.
맥스! 승부다!
다 족보줬냐 또?
죽었어.
알리, 여덟 끝.
나이스!
다 쓸어 담겠습니다.
나이스! 속은 어떠세요? 해장하셨어요? 하루 종일 물만 먹고 있어요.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뭐지
죽을 것 같아.
다이.
양반들 유다 모였네.
다이.
본전, 본전?
좋아하겠네.
뭐지 양반들 유다 모였네.
하프유.
궁금하면 콜 해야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받아. 다이.
쿼터.
뒤져보라.
죽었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이.
Die.
우리 언니가 좋아하겠네.
얘는 들을수록 냉정해, 목소리가. 칼이야, 칼.
하프.
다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콜.
Die.
멋진데? <laughs>
다이.
도도녀야, 도도녀.
하프.
받고요.
다이.
다이.
따당.
콜.
콜.
아, 진짜.
그냥 받으시오.
아우.
죽어요.
아우.
다이.
먹어도 쓰겠죠? 잉?
찰스님 안녕하세요.
올리오.
Die.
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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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이거야, 이거.
사천억이야. 떨어지면 아니된데, 아니돼요.
뒤져보라.
죽어요.
빙.
죽었어.
삥이요? 콜.
콜. 섰다기 좋은 날씨입니다.
달려요, 달려.
골. 가보.
알리. 이건 제가 먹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올리오.
Die.
다이.
죽었어.
그게 참 그래요. 나도 신기해. 참이슬이랑 처음처럼이랑 도수는 똑같은데 왜 그게 술이 안 맞는 게 있긴 있나 봐.
올리오.
사람마다 진짜로.
죽어요.
다이.
아니, 커야 재밌는 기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이 집에 안 맞는 거는 알고 있었는데 와, 처음처럼이
응.
쿼터.
저한테 안 맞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어.
장사.
빙땡.
진짜 자기한테 안 맞는 술이 있긴 있나 봐요. 절실한 느낌이다 이번에 또.
하.
콜.
콜.
죽어요.
골.
빙.
섰다기 좋은 날씨입니다.
쿼터. 뒤져보라.
쿼터.
다이.
콜. 독서.
팔땡이요.
에이, 팔단한테 또 낚였네.
좋아서 어쩐디야.
아이, 남의 편 궁금해하지 말자. 왜 일강을 주고 그래. 배짱이요? 이거 보고 마무리 짓게요.
아니, 커야 재밌는 기라.
합.
뒤져보라.
좀 더 키워볼까요?
궁금하면 그걸 해야지.
받아요.
아우. 책이요.
달려요, 달려.
죽어요.
다이.
이건 제가 먹겠습니다.
육십삼 원 땄네. 하이.
다이.
다이.